안녕하세요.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내셔널에서 출시했던 다기능 복합 모델 에스 칠십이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어, 워크맨의 출시로 한창, 어, 헤드폰 스테레오의 시장의 경쟁이 가속화될 때 내셔널이, 어, 회사의 이름을 걸고 개발한 그런 복합 다기능 모델이었습니다. 어, 더블 에이 배터리를 채용해서 다소, 다소 두껍기는 하지만, 어, 그 당시로서는, 어, 라디오 튜너를 내장한 아주 소형화된 모-, 모델이었는데요. 우선 전면의 그 카세트 개폐 도어 창에는 auto reverse라고 하는 당시에는, 어, 앞선 기술의 auto reverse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AM, FM 라디오 등이 탑재된 그런 복합 다기능 모델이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자, 그렇게 이 복합 다기능이 이 하나의 기기 안에 내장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 가운데 이렇게 그 AM, FM 라디오 indicator가 자리를 잡고 있고, 이 튜닝 다이얼은 바로 옆에, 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다이얼이 요 상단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FM 스테레오, 어, 그 다음에 기타 다른 그 작동 모델, 어, 배터리라든가 그 다음에 rewind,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작동이 되는지, 예, 점등이 되는 엘이디 표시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탑 버튼과 그 다음에, 어, 플레이 버튼은 여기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었을 때 플레이 버튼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홈이 있는데요. 이렇게, 아, 손가락을 눌러가지고 요 잡히는 부분을 누르면 바로 플레이가, 아, 되겠습니다. 아, 이것이 녹음도 되는 모델이었기 때문에 여기 마이크 단자가 있고요. 헤드폰 단자는 사실은 범용으로 쓰는 삼 점 오 파이 단자 헤드폰이 아니라, 아, 내셔널에서 출시했던 이 부속 헤드폰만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어, 특이하게 이렇게 녹색 버튼으로, 어, direction, 그러니까 fast forward나 rewind 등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버튼은 stop open을 해서 카세트 개폐, 도어창을, 어, 개폐할 수 있는 그런, 어, 버튼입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녹음 버튼이 이렇게 빨갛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어, 이제 밴드, AM, FM, 그 다음에, 어, 스테레오, 모노 버튼, 그 다음에 tape selector, 그 다음에 라디오와 테이프를, 어, 선택하는 기능 버튼, 맨 하단에는 포즈, 그러니까 일시 정지 버튼 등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어, 이 더블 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는, 어, 공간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어, 평상시에는 off의 위치에서 사용해 주세요 라고 하고, on을 위치에서면은, 어, 테이프는 회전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즈가 일시 정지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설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참고로 이 당시에, 어, 경쟁 모델이었던 소니의, 어, 밀리언셀러 모델, 어, 워크맨 투와 비교를 해보면요. 물론 워크맨 투보다, 어, 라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두꺼운 부분은 있습니다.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라디오를 장착한 상태에서는, 어, 위가 약간, 어, 높이가 있긴 하지만은, 어, 여전히 굉장히 당시 기준으로는 콤팩트한 그런 사이즈를, 어, 구현을 한 그런, 어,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어, 소니와의 자존심 경쟁을, 어, 어, 걸고 내셔널이 전략적으로 개발한 다기능 복합 모델이었고요. 어, 이 이후에도, 음, 라디오를 내장하거나 오토리버스 기능을 갖춘 다기능 모델이, 아, 경쟁이 더욱더 가속화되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내쇼날에 출시했던 알엑스 에스에이 에스칠십이라는 모델을 어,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새로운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